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시월 육일 화요일입니다. 자, 경자년 을유월 임오일 갑진시로 정했는데요. 어, 제가 유튜브를 어제 이제 녹화를 해서 올린 것을 보니까 아침 요 시간대에 제일 많이 보는 것 같아서 진시를 기준으로 해서 한번 올려봤는데요. 어, 오늘은 이게 가을의 호숫가의 물상으로 되어 있고 가을의 호숫가의 주변에 나무와 화초들이 피어 있는데 그 가운데서 멀리 이렇게, 어, 진흙이 있는 그런 약간 물이 있는 그런 곳에 밭의 모습, 어떤 뻘의 모습으로도 볼 수 있고, 그래서 이렇게 꽃들이 만발하게 피어 있는 모습이니까 가을에 나무에 단풍나무가 붉게 물들어 있는 그런 모습으로 보여질 수가 있고, 그리고 굉장히 깨끗한 물이 흐르는 상황이니까 저 멀리 또 호숫가의 모습이 하나 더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지금 오늘의 모습은, 오늘의 또 태어난 사람은 아, 가을의 호숫가의 물상으로 태어나는 그런 모습인데, 암반수가 이렇게 깨끗한 물로 공급을 해주니까 굉장히 청명하고 깨끗한 아름다운 호숫가의 모습으로, 어, 태어날 수가 있고, 오늘의 또 일진이 그런 형식으로 진행이 되니까 맑은 호숫가의 모습, 누구나 한 번쯤은 가서 보고 싶은 마음이 있는 그런 날이기도 합니다. 그렇게 되면 오늘은 이제 목화토금수가 골고루 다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오늘은 어떤 일이 가장 강할까요? 라고 했을 경우에는 임오일이 기준점이 되기 때문에 나를 기준으로 해서 밑에 돈이 깔려 있으니까 오늘은 돈 문제 때문에 아마 신경을 쓸 수 있는 날이 되겠다라고도 볼 수가 있고, 오늘 이제 사람 때문에 아니면 문서 때문에 돈 문제 때문에 남편이나 직업적인 문제 때문에 또 정말로 생각하는 건 이제 자식 문제 때문에 신경을 쓸 수 있는 그런 부분도 있긴 있지만, 그래도 한 자식은 조금은, 어, 상태가 조금은 힘들다라고 볼 수가 있고, 또 한 자식은 잘 나갈 수 있는 그런 자식이 있다라고도 이렇게도 볼 수가 있는 그런 하루의 일진입니다. 자, 그러면 하나하나 쥐띠서부터 살펴볼 텐데요. 쥐띠는 오늘 어, 쥐띠가 또 경자년에 또 여기에서 앉은 자리가 오 일이기 때문에 쥐띠가 들어오게 되면 앉은 자리에 또 이렇게 충을 칠 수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앉은 자리가 돈 문제니까 돈 문제와 사람들이 충돌할 수 있겠다라고 볼 수가 있으니까 쥐띠는 조금은, 어, 그런 상황이 벌어지게 된다면, 아, 오늘 상황이 이런 상황이니까 내가 조금은 자중을 해야 되겠다 이런 마음을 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소띠, 소띠는 어떨까요? 소띠는 보면 남편하고 앉은 자리에서 약간, 어, 충돌, 있을 수 있는 상황이고 살짝 마음에 에, 스크래치가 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될 수가 있으니까 조금은 양보를 좀 하게 되면 아주 좋은 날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호랑이띠는 오늘 아주 최고로 좋은 띠 만사 오케이, 예, 뭐든지 다 해결이 되고 또 자식 문제까지 다 해결될 수 있는 그런 날이니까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돈과 아, 또 합을 할 수 있는 날이 되는 상황이니까 오늘 호랑이띠 아주 최고로 좋습니다. 그리고 토끼띠는 오늘 조금 의욕이 없어요. <laughs> 의욕이 없다 보니까 아, 부모님하고도 살짝 부딪힐 수가 있고 어떤, 어떤 뭐 공부 쪽으로도 조금 안 될 수가 있고 어, 문서 계약이 발생을 한다면 문서 계약도 살짝 어긋날 수가 있는 상황이니까 토끼띠들은 오늘 만일에 계약을 하거나 어떤 사인을 할 수 있는 어떤 집문서에 에, 만일에 결정을 내려야 될 상황이라면 오늘은 조금 미뤄, 미뤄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지만 좀 더 내가 현명한 생각을 할 수 있는 날 선택을 잘 하셔서 했으면 좋겠고 오늘 토끼띠는 어, 어, 살짝 의욕이 없는 날이니까 어, 마음에 근심이 살짝 있을 수도 있는데 오늘 잘 지나가면 또 좋은 날이 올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용띠는 오늘 어, 여기에 이제 시지에서도 제가 진시를 잡았는데 오늘은 용띠가 또 관적인 문제, 남편 문제, 직업적인 문제, 내가 또 어떤 사회적인 문제 이런 모든 것들이 다 돈 문제도 다 해결이 될 수 있는 날입니다. 오늘 금전운이 최고로 좋은 띠가 용띠입니다. 용띠하고 오늘 호랑이띠는 굉장히 좋은 띠라고 볼 수가 있죠. 자, 그리고 뱀띠는 내가 어떤 조건을 걸고 내가 조, 어떤 승부를 걸었을 때 어, 좋은 조건으로 생각을 하게 된다면 충분하게 이익이 발생되고 내가 안 좋은 생각으로 또 하게 된다면 안 좋은 생각이 발생이 될 수 있으니까 이왕이면 좋은 쪽으로 어, 생각에 긍정적인 전환을 하게 되면 뱀띠는 굉장히 좋습니다. 어, 그리고 또 말띠는 오늘 굉장히 기운이 강한 날인데요. 그래서 모든 것들이 돈 문제도 해결이 되고 또 사람 때문에 충돌할 가능성이 살짝은 있, 돈 문제는 강하게 들어오는데 사람이 여기서 충을 하고 들어오는 상황이 있으니까 할 가능성은 있으나 생각대로 내 생각대로 쭉 밀고 나가면 괜찮습니다. 라고 이제 그렇게 써서 제가 썼는데요. 여기에서 만일에 이게 오늘 경자년이 아니고 여기에 아니라면 큰 문제는 없이 굉장히 말띠가 좋은 날로 상승할 수가 있는데 여기에 이제 자가 있기 때문에 충으로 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으니까 그 충 문제에 대해서 시끄러운 문제가 살짝 있긴 있어도 그래도 말띠는 오늘 굉장히 좋은 날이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양띠는 어, 직장이나 남편 쪽으로 합으로 들어올 수 있는 그런 날이고, 그래서 여기서도 오미합으로 들어오고, 어, 그 말, 양띠는 굉장히 좋, 좋은 오늘 일진입니다. 그리고 내가 생각한 대로 그냥 다 움직이게 되면 모든 사람들이 나하고 다 좋은 방향으로 어, 이끌어 나갈 수 있고 합이 다 들어올 수 있는 그런 날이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오늘은 원숭이띠는 어, 조금은 안 좋은 날인데요. 그래서 원숭이띠는 오늘 모든 행동이나 문서 계약이나 어떤 내가 일을 하려고 했을 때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계약을 하지 말고 오늘은 그냥 자중자애하고 어, 집에서 조용히 늘 하던 대로만 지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욕심을 내지 않게 된다면 큰 문제 없이 흘러가게 되는데, 만일에 내가 욕심을 부려서 어떤 문제를 하려고 했을 때는 살짝 나중에 후회할 일이 발생을 할 수 있으니까 원숭이띠는 오늘 조금은 조심해야 되는 그런 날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닭띠는 문서나 학업, 계약에 합이 들어오기 때문에 오늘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개띠는 어, 직업적으로 또 남편으로 인해서 살짝 변화 변동수가 있기 때문에 에, 마음이 살짝 우울할 수도 있고 어, 뭔가 외로울 수도 있고 그래서 마음이 조금 슬플 수가 있다라고 이렇게 제가 표현을 해놨는데요. 그래서 오늘 에, 말띠가 조금은 이제 그런 형식으로 지나가다가 조금 시간이 지나게 되면 조금 마음이 좀 풀어집니다. 그래서 시간이 조금 처음에는 마음이 조금 음, 개띠는 음, 변화 변동이 오고 마음이 슬플 수도 있겠지만 시간이 좀 지나면 어, 회복이 되는 그런 상승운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돼지띠는 인간관계나 아니면 마음에 에, 사람들하고의 이제 갈등을 벌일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니까 그 문제가 벌어질 수 있지 않도록, 또 직장관계에서도 사람 간의 관계에서 살짝 오해의 요소가 있다 보니까 어, 옥신각신하는 그런 상황이 벌여, 벌어질 수가 있으니까 그 부분만 조심한다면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행운의 색깔은 만일에 내가 내 자식이 시험을 보러 가거나 할 때 옷을 파란색으로 입게 된다면 시험에 합격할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음, 선천수는 십사 번하고 후천수가 십일 번 이렇게 해서 제가 어, 늘 타로 카드를 한 가지만 설명을 했는데요. 오늘은 제가 선천수, 후천수 이렇게 계산해서 오전 파트와 오후 파트를 나눠서 그런 형식으로 제가 설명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의 타로 카드는 오전과 오후로 나눠서 오전은 십사 번 절제 카드가 떴고 오후 카드는, 어, 십일 번 정의 카드가 떴는데요. 그러면 오전에는 어떤 형식으로 일이 진행이 될까 했더니까, 어, 사람들하고의 조화로운 관계 속에서 균형과, 아, 조화를 잘 맞춰서 감정을 잘 다스리게 된다면 어, 어려움 없이 모든 일들이 순리대로 잘 풀어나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모든 것을 어떤 결정을 내릴 때 조금은 절제하고 인내하는 그런 마음을 가졌으면 좋겠다라고 보여지고, 사람들하고의 이렇게 절충하면서 어, 나의 마음은 이렇고 너의 마음은 이렇고 서로 상호 보완으로 상대방의 마음도 이해해주고 내 마음도 이해하는 그런 마음으로 조율만 잘 해가게 하게 된다면 서로의 마음이 잘 통하는 그런 관계가 될 수 있는 원활한 그런 오전이 될 수가 있는 그런 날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오후로 가게 되면은 어떻게 될까요? 했더니 정의 카드가 떴으니까 여기에서도 이분이 칼하고 저울을, 검하고 거, 저울을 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반드시 어떤 균형과 조화를 이루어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 어느 한쪽으로 기울어지게 되지 않게끔, 기울이지 않게끔 공명정대하게만 아, 이끌어 나간다면 큰 무리수는 없겠다라고 지금 보여지고 있어요. 그래서 마음도 균형을 잡고 음, 어떤 생각이나 결정을 내려야 할 때 그 한쪽으로 좀 치우치지 말고 내가 어떻게 해야지만 서로가 좋아질 수가 있을까라고 그런 어떤 판단만 잘 내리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성실하고 정직한 그런 어떤 메시지가 떴기 때문에 책임감이 있는 그런 상황이고, 오늘 내가 만일에 결정해야 될 부분이 있다면 어, 결정을 좋은 띠들은 좋은 결정을 했으면 좋겠고요. 만일에 어, 오늘 이제 원숭이 띠가 좀 안 좋다고 했으니까 원숭이 띠는 결정을 내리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앞으로 금전운, 연애운, 뭐 직장운, 자식운, 건강운 이런 쪽으로 해서 제가 늘 두 가지 정도 이렇게 좀 재미있고 흥미로운 이야기가 들어가야, 들어가게끔 하려고 지금 하는데, 오늘은 금전운과 연애운을 한번 뽑아봤는데요. 금전운은 이렇게, 예, 뽑았고 연애운은 이렇게 뽑았는데요. 어, 금전운을 보면 이 두 분이서 한 분은 이렇게 나이가 많은 옷을 입고 한 분은 이제 어린애들이 둘이서 친구같이 이렇게 재밌게, 어, 옛날 일들을 추억을 삼아서 알았던 사람이 오래전서부터 알았던 분이지만 서로 두 분이서 이렇게 유대관계가 굉장히 좋고, 그래서 과거에 대한 어떤, 어, 알았던 사람이 있다면 금전운 쪽으로 어, 인연이 되게 된다면, 내가 만일에 금전운을 누구한테 부탁을 하고 싶다 하면 예전에 알았던 사람한테 부탁을 하게 되면 굉장히 좋다라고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린 시절에 알았던 사람, 그러니까 내가 어렸을 때 추억에 잠겼던 그런 사람한테 모든 것을 부탁을 하게 되면 금전운이 원활하게 될 수는 있지만 그래도 너무 큰 기대는 하지 마시고 적어도 한 육십 퍼센트의 금전운이 원활하게 돌아갈 수는 있겠다라고 지금 보여지는 그런 카드가 떴습니다. 자, 연애운은 이 구 번 카드가 떴는데요. 아, 이 연애운이 이렇게 설산에서 혼자서 지팡이를 짚고 무언가 한 곳에 골똘하게 내다보고 있는데 깊은 산속에 홀, 나 홀로 있는데 오늘 연애운은 그렇게 잘 될 것 같지가 않네요. 보니까. 왜냐하면 이분은 어, 영적으로 뭔가 수도를 하는 느낌도 있고 안내하는 느낌도 있기 때문에 바깥 세상에는 관심이 없는 상황이라서 내면으로 자기 자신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싶은 마음이 큰 사람이지 오늘은 연애를 하고 싶지 않다라고 지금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만일에 연애를 젊은 사람이 볼 수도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연애를 하게 된다면 오늘은 조금 연애보다도 좀 더 기다려서 오늘만큼은 상대방이든 나든 연애에 크게 관심이 없는 날도 될 수가 있겠다라고 지금 보여지고 있는 카드이기 때문에, 그래서 자기 스스로가 그냥 고독을 즐기고 침묵을 하면서 내면으로 공부하고 연구하고 어떻게 그렇게 하게 된다면 어, 충분하게 나의 에너지가 아, 깊은 그런 상황으로 들어오고 지식이 폭이 넓혀지다 보면 언젠가는 좋은 연애운이 오지 않겠나. 아니면 내가 지금 현재 좀 더 괜찮은 사람을 찾기 위해서 열심히 지금 누군가를 찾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모습도 보여지는데요. 조금 더 기다려 보십시오. 왜냐하면 이분이 지금 설산에서 내려오고 있지 않는 상태이니까 좀 더 연애를 하고 싶은 사람이 있다면 좀 더 기다려야 되고, 오늘은 연애운이 조금은 힘들겠다라고 이렇게 타로 카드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이제 시월 육일 화요일 날 오늘의 운세하고 오늘의 타도, 타로를 이렇게 설명을 했는데요. 어, 좀 흥미진진하게 제가 <laughs> 어제보다는 오늘을 조금 발전을 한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지금 초안을 잡아서 간단하게 이렇게 내용을 적었지만 하나하나 제가 이 글을 쓰는 것도 <laughs> 거의 한 시간 반 정도 심혈을 기울여서 이렇게 분석을 해가지고 한 것이니까, 아, 각각의 띠에 따라서, 어, 매일매일 보는 사람은 그냥 참고만 할 했으면 좋겠고요. 그런데 우연하게 우연하게 오늘 난생 처음 저의 이 오늘의 운세와 오늘의 타로를 보게 된다면 굉장히 강력한 기운으로 들어올 것입니다. 그래서 매일 보는 사람은 매일 보는 사람들 나름대로의 어떤 자기 띠에 또 그리고 내가 연월일시에 어떤 것이 글자가 들어있느냐에 따라서 만일에 오늘 뭐 쥐띠가 조금은 충돌할 수 있다라고 하지만 여기에 또 말, 말이 앉아있기 때문에 원래 쥐띠가 들어오게 되면 이게 또 말이 들어오게 되면 모든 것이 다 해결이 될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띠만 얘기했기 때문에 요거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다 백 퍼센트 맞다라고는 볼 수가 없는 상황이고, 나의 생년월일시를 한번 이렇게 뭐 컴퓨터에서 사주매니아나 아니면 원각만세력에 들어가서 내 사주체가 연월일시가 내 기둥이 어떤 것인지 정확하게 알게 된다면 그 부분에 대해서 어, 흉한 글자가 있더라도 좋은 글자가 있게 되면 어, 여기에서 호랑이나 원, 용띠나 말띠나 닭띠나 이런 글자가 있게 되면 오늘은 여기 용띠, 말띠, 닭띠 요 세 가지가 다 좋잖아요. 쥐띠가 있다 하더라도 여긴 쥐띠가 오늘 태어난 사람은 쥐띠지만 쥐띠가 여기 흉하지만 여기서는 흉하지만 여기에서 월, 일, 시가 좋은 것이 다 들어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내 사주체를 알아야지만 좀 더 효과적으로 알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조금은 귀찮더라도 어, 저의 오늘의 운세와 오늘의 타로를 좀 더 쉽게 이해를 하고 좀 더 폭넓게, 만일에 내가 쥐띠인데 오늘 원숭이띠인데 아, 고민하는 것보다도 이렇게 해결하는 띠가 어, 쥐띠 하나만 안 좋지 오늘은 닭도 좋고 닭도 좋고 말도 좋고 용도 좋고 이런 형식으로 쭉 보면 됩니다. 그래서 연월일시를 정확하게 알고 오늘의 운세를 제가 간단 요약하게 적었지만 굉장히 심혈을 기울여서 적었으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참고를 하시고, 어, 좋은 띠나 좋은 앉은 자리에 좋은 글자가 있으면 모든 일이 다 해결이 잘 되는데 혹시라도 흉한 글자가 있게 되면 그 글자를 내가 아는 순간 딱 스트레스를 받게 되는 것이 우리 사람들의 인간사입니다. 그래서 스트레스 받는 순간 흉이 오십 퍼센트가 훅 빠져나가니까 너무 염려하지 마시고요. 오늘 그냥 잠깐 스트레스 받는다 생각하면, 어, 오늘 하루가 쑥 지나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가능한 한 이렇게 매일매일 간단 요약하게 짧게 그러면서도 아주 팩트를 <laughs> 정확하게 이렇게 설명을 해드릴 테니까 늘 자주자주 찾아와서, 어, 오늘의 운세와 오늘의 타로, 어, 많이 봐주셔야지 제가 열심히 할 수 있는데 너무 이렇게 조회수 안 나오고 <laughs> 하게 되면 제가 기운이 조금 빠집니다. 그래서 열, 열심히 좀 봐주시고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 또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음, 얼마든지 질문을 해도 되고 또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어, 무료 상담은 아니고 유료 상담이기 때문에 음, 문자로 좀 보내주셔서 그 날짜를 이렇게 조절을 해서 이렇게 하게 되면 상담 예약이 잡힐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시월 육일 임오일이니까 오늘은 굉장히 즐겁고 춤추는 날입니다. 그래서 즐거운 마음으로 일을 시작을 하게 되면 모든 일이 만사 오케이로 잘 될 수 있는 날이니까 오늘 호랑이띠, 용띠 적극적으로 하고 싶은 대로 마음대로 한번 해보십시오. 오늘 굉장히 좋습니다. 자, 그러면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빠이빠이.